지금 건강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죠. 그 여러 가지 정말 건강식품, 건강 그 뭐 보조식품, 식재료 이렇게들 얘기 많이 하는데, 제가 늘 이렇게 박스로 사다 먹는 게 있어요. 지금 영상에 보고서 박스에 그려진 그림 보고서도 금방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 빨간무라고 부르는 그 혈관 청소계의 대장 비트입니다. 비트 효능 얼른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쉽게 뭐 대부분의 그 우리 국민들이 알고 계시듯이 늘상 또 텔레비에서도 프로에 다, 다루니까요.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나라 그 뭐 사망률, 사망률 일 위로 알려진 암을 예방하는 그런 항암 효과가 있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 붉은색 비트는 뭐 가장 그 붉은색이 심하게 나오는 그런 식, 식재료잖아요. 근데 이게 이제 베타인 성분인데, 이 베타인 성분이 암세포 증식을 억제해주고 또 세포들이 이제 생성하지 못하도록 그 억제 작용을 한다는 거죠. 기력 회복이 있답니다. <laughs> 되게 이제 뭐 기력 회복하면은 보약으로 기력 회복을 하는데, 이 비트에도 기력 회복에 효과가 있다고 그래요. 그래서 기력 보충하기 위해서 이제 사람들이 그 성분을 아는 사람들은 먹는데, 그 몸속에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효능이 있어가지고 기력을 회복시켜 준다고 합니다. 세 번째로는 피부노화 방지를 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우리 나이 먹으면 뭐 노화는 당연히 오는 것인데, 문제가 그 수분 공급, 물만 조금 덜 먹어도 얼굴에 잔주름이 자글자글한 게 보여요. 그래서 네 번째는 혈관 건강이에요. 이제 가장 이제 비트 효능에서 중요시 여기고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일단 건강에 이상이 오신 분들도 그 비트를 이제 그러니까 건강 예방 차원에서만 먹는 게 아니라 그 이상의 어떤 건강에 이상이 생기는 그런 거를 그 개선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비트를 드시는데, 이제 혈압 수치를 낮, 낮춰주고 혈압, 혈액순환의 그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 어떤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같은 각종 성인병에 좋고요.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독소 배출입니다. 일단 혈관 건강에 이제 좋다는 얘기는 독소가 쌓이면 우리 몸에 일단은 그 미세혈관근부터 문제가 오잖아요. 근데 독소를 배출해주기 때문에 혈관 건강에도 좋아지겠죠. 그래서 여섯 번째는 간 건강. 조금 아까 그 혈관 건강에 굉장히 도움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잖아요. 간도 빨갛잖아요. 빨간색이잖아요. 되게 빨간 거는 빨간 거하고 연관이 돼요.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레드와인도 그 붉은색 고기하고 같이 먹고, 또 와인이 그 혈관이나 어떤 그런 간에 좋은 것처럼 똑같은 이치인 것 같아요. 일곱 번째는 또 다이어트.
그 비트 주스 <laughs> 유명하죠. 요구르트에 갈아 먹기도 하고 뭐 생수에 갈아 먹기도 하고 우유에 갈아 먹기도 하고, 요구르트에 시큼한 맛 싫은 사람은 그러는데, 어, 저도 그 이거를 생으로 저는 가는 것보다 그 살짝 쪄가지고 익혀서 이렇게 요구르트나 우유에 갈아 먹거든요. 그 네, 여덟 번째는 이 영양소가 굉장히 풍부하답니다. 우리가 그 식사할 때 그 한쪽 영양분, 특히 우리나라, 특히 여성분들은 그 탄수화물 과다 섭취가 큰 문제라고 하잖아요. 그래서 성인병으로 직결되는 것이고, 근데 이 비트에는 칼슘이나 마그네슘, 뭐 수분, 탄수화물, 무기질, 바이타민 A, B, C, 섬유질, 엽산, 칼륨, 우리 몸에 좋다는 건 다 있네요. 그 다음에는 소화장애 개선이 된대요. 그 평소에 소화가 되지 않아서 불편한 사람들, 그 비트를 이렇게 섭취하면 굉장히 그 소화장애 개선을 시킬 수 있다고 그래요. 그거 열 번째 면역력 강화예요. 가장 어떻게 생각하면 요즘 그 여러 가지로 그 공격, 그 뭐 바이러스 공격, 환경 공해 공격을 받고 사는 그 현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 같아요. 제가 그 비트 언박싱한 영상 있죠. 너무너무 이 비트 사서 잘 먹고 만족스럽게 지금까지도 먹고 있어요. 그런데 그 비트들 중에서 이 비, 비트 순이 예쁘다는 걸 제가 비트를 예전에 어, 저희 그, 그 저희가 대지 그 두 필지를 사놓은 거 있는데 거기 빈 땅이 너무 아쉬워서 거기다 한번 심어봤던 게 있어요. 근데 농사를 지을 줄 모르니까 다니면서 농사 짓기가 너무 힘들어서 중간에 포기했는데 남들이 그냥 남들 좋은 일 시켜가지고 엄청나게 그 땅에서 잘 뭐를 해먹고 있더라고요. 근데 그때 비트를 심어봤기 때문에 그 비트 순이 얼마나 예쁘다는 걸 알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물꽂이를 해봤어요. 와, 비트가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. 이 순 좀 보세요. 어느 화초보다 색감이 좋고 예뻐요. 정말 어떤 그 희귀 베고니아나 그 제라늄 같은 게 연상되는, 열대식물이 연상되는 그런 색이에요. 그리고 뿌리 작용도 활발해가지고 뿌리 엄청나게 잘 자랍니다. 이 뿌리 보세요. 네. 이제 싹, 싹이 이제 막 타서 자라기 막 시작하는 중인데 이렇게 예뻐요. 얘네들 크면은 이 비트 순 잘라 먹어도 됩니다. 저 색깔 안토시아닌인가요? 그 색, 그 물질이 저기에 잔뜩 들어있겠지요. 네, 비트였습니다.